오늘 나눌 말씀은요, 에베소서 십 장에서 이십 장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몇 장이요?
시, 어, 에베소서 오 장에서요.
오 장.
예, 아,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읽으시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서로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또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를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눌 말씀은 우리에게 전신갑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전신갑주를 제가 묵상하면서 어, 깨우친 것을 여러분들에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정말 존귀한 자들입니다. 왜 그런가
아멘.
아멘.
하면은 율법과 우리가 우리의 죄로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예수님의 은혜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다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말씀이 나옵니다. 존귀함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아멘.
왜 하느님 우리를 계속 깨달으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잘 깨닫지를 못해요. 말씀은 어떻게 깨닫느냐 하면은 성령이 강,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씀을 깨닫습니다.
아멘.
기도를 할 때도 성령의 간구하심으로 하는 기도를 해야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성령이 충만하도록 하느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신갑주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 이 전신갑주는요, 묵상을 해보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 먼저 구원의 투구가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가 있습니다. 이 구원의 투구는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이 우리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그거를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거죠.
아멘.
이 전신갑주는 뭐냐 하면은 구원의 투와 의의 흉배와 진리의 띠와 복음의 신과 모든 것이 우리의 뜻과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 안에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어, 구약시대 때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하면은 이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이 전신갑주가 예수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에게 어, 하나님이 어, 권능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일꾼으로 우리가 우리가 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아멘.
첫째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뭐를 하러 오셨습니까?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고 마귀를 갖다가 어, 쳐서 무찌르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셋째로는 뭐 때문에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전신갑주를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은 이 전신갑주가 이 세 개가 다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은 어, 그러니까 구원이 있으니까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의의 흉배를 붙입니다. 그리고는 복음의 신을 신고 다닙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의와 그리고 어, 구원과 모든 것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하나를 우리가 전체적으로는 그렇고요. 그러면 하나하나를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원의 투구는 뭐냐 하면 우리의 생각을, 우리는 모두 우리 생각으로 말하고 생각으로 행동하고 조급하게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우리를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게 이사야에서 나온 육십오 장에 이십사 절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가 말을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가 부르짖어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기 이전에, 전도를 하기 이전에, 열심을 내기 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 마음을 뜯어 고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은 그 마음의 깊은 곳이라도 통달하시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그러니까 어, 예배를 드리러 와도 옛날에 그런 게 있잖아요. 너희들이 성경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너희들이 마당만 밟고 가는 신도가 되지 말아라 그래요. 왜냐? 이게 자기 생각으로 하는 모든 행동들은 마당만 밟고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 하나님의 무슨 생각을 하고 이 생각 자체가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기 이전에 아, 하나님은 이 어떻게 볼까? 이 성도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항상 하나님의 입장, 목사님 어떻게 보실까? 항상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구원의 투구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의의 흉배는 무엇입니까? 의의 흉배는 우리가 먼저 피지컬적으로요 생각을 하면 그게 마음으로 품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밧세바를 보면서 생각을 하면서 마음에 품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각하고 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여기도 의의 흉배를 딱 붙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머리에 머리를 맞고 죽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골리앗이잖아요. 골리앗 그 장수가 다윗이 쏘는 그 물맷돌에 맞아가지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투구를 딱 쓰라는 거예요. 어떤 것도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빼앗아갈 수 없게끔.
아멘.
우리가 미혹의 영에 빠지면 안 되고요. 어떤 정욕에 빠지면 안 되고 세상의 안목에 빠지면 안 되고 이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빠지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여.
우리가 이 어, 믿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이 성경의 전체 흐름이 뭐냐 하면은요. 어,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끝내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하늘나라로 데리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로는 뭐냐 하면은 어, 피예요, 피. 왜냐하면은 피에, 피가 없으면 제사함이 없다 해가지고 계속 양을 잡고 양을 잡고 하다가 그 실상인 예수님이 오셔서 그 단번에 드리는 제사로 화목제물로 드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아멘.
아멘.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죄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죄에 대한 걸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죄를 제가 어제 선지서를 이렇게 뒤에 소선지서를 읽다 너무 놀란 것이 하나님은 멸망하겠다 멸망시키겠다 계속 그래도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내 아들아 내 딸아 이거예요. 성경 전체 흐름이 그거예요.
아멘.
마지막 때는 뭐냐 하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이 체질을 아시는 거예요.
아멘.
약한 체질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다 예수님은 사해주겠다 이거예요. 용서해주겠다. 그렇지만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요.
아멘.
지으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그러고는 우리가 마지막을 살아가면서 죄를 콕 멀리해서 우리가 또 생각으로 말로 죄를 지어요.
아멘.
짓지만은 예수님이 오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구름을 타고 오시는데 우리가 그 죄 중에 있어요. 노름하는 데 가서가 있어요. 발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엉뚱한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술을 먹고 곤드레 만들어가 돼가 있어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신, 이 믿는 자들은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쉽게 다뤄갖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은 우리가 죄는 어떤 모양이라도 다 끊어버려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뭐가 되느냐 하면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마지막 때에 남종과 여종에게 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능력으로 우리가 일하시기를 원하세요.
아멘. 아멘.
아멘.
잠자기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멘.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으로 짓는 죄, 생각으로 짓는 죄 다 끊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는 뭘 하느냐면은 허리띠에 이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허리띠는 무엇입니까? 진리 허리띠부터 시작해서 발은 우리의 의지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건 행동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생각을 하고 마음을 품고 그 다음에 행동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허리띠는 뭡니까? 여러분들 밥 많이 먹으면 허리띠 풀죠? 집에서 잘 때 느슨하게 잠옷 입고 자죠. 근데 군사가 허리띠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전쟁에 나갑니까? 그러니까 허리띠를 딱 조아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느님 어떻게 어, 조아매는 것이냐? 진리로. 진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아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 진리로 허리띠를 딱 묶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자더라도 항상 깨어있는 것처럼 우리가 살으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항상 깨어있으라 그럽니다.
아멘.
항상 기도하라 그럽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럽니다. 우리가 그 가르침이 그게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는 예수님은 언제 오실지를 모릅니다. 그거를 제가 묵상을 해봐야 돼요. 왜 도적같이 어느 날 다 알리고 빵빵빵 그래 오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오시지 않고 도적같이 갑자기 오신다는 걸 묵상을 하니까요.
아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이 이스라엘 나라는 지금 경상북도만도 작은 나라, 하여튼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나라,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작은 나라예요. 그 나라에서 지금 그 나라는 무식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느님을 모르는 나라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알고 있지만 지금 모르는 것이 예수님을 모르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 자들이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이 만약에 어디 저 미지의 무지한 자들 같으면 시간이 그 하나하나 하나 다 할 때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전도하는데. 그런데 이 자들이 예수를 예수만 딱 모르게 하나님이 눈을 막아 놓은 것입니다. 그게 성경에 나옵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 나중에는 헬라인에게. 헬라인이 누구냐 하면 이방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먼저는 유대인에게 복음이 들어갔는데 안, 안 받아들이게 됐어요. 그 하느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그게 헬라인으로 이방인한테 우리한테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믿고 이렇게 우리가 존귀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마지막에 복음이 이스라엘에 들어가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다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핸드폰이 나왔어요. 복음이 빨리빨리 전파됩니다.
아멘.
옛날에 같으면은 우리가 뭐 티비를 보고 해야 되는, 지금, 지금 세상의 뉴스는요, 지구촌입니다.
아멘.
세상 끝에서 일어나는 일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어요.
아멘.
한국에서 일어나는 여기서 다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세상에 세상이 올 때는 금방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낙관적으로 신앙생활하고 너무 안일하고 너무 그렇게 제 속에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요. 그리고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면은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어야 되는 거라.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어, 생각을 죄로 짓는 것도 우리가 끊어야 되는데 마음으로도 끊어야 되는데 그것이 신발에 따라서 우리가 가는 곳이 죄 짓는 곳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죄 있는 곳을 우리가 가는 거예요. 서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세월을 아끼라, 어, 때가 악하느니라. 이 빨리빨리 우리가 신발을 복음의 신을 신고 지혜롭게 살아야 돼요. 영리하게. 주님 안에는 영리하게 살아야 돼요. 어리석은 자는 하느님도 구원이 없다 그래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모르는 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는 시간을 아끼고 우리의 생활 패턴을 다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우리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우리 자고 싶은 거 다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주님이 기뻐하신 일꾼이 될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예배 이제 성전 중심으로 생활을 하고 교회 중심으로 생활하고 성전 중심이 어디입니까?
아멘.
우리의 마음이 성전입니다.
아멘.
성전 중심으로 생활을 하고 말씀 중심, 말씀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하느님입니다. 그 말씀 중심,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상고하고 주야로 말씀을 상고하고 악인의 지에 들어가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 말씀을 묵상하여 하면서 왜 묵상을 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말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마음에 품기 전에 말씀으로 짝짝짝짝 떠올라야 돼요.
아멘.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이기겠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말씀을 배우는 곳에 참석하고, 그리고 하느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거잖아요.
아멘.
사랑해라. 왜 그 사랑을 어떻게 하겠냐고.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대한민국 사람을 다 사랑할 수 있냐고. 그럼 기도하고, 그리고는 뭐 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한국 사람 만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외국 사람들 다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나가서 어떻게 다 하겠어요? 이 나라, 이 땅이 선교의 땅입니다. 그러면 시간을 아껴서 서로 같이 선교, 저기 전도하고 또 가면서 참 이 전도가 얼마나 복음의 신이 아름다운지요. 저는 이, 이, 이제 제 차를 타고 이렇게 가면은 갈 때 이렇게 기도를 막 합니다. 그럼 너무너무 즐겁죠. 하나님 이 땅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발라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사용하 회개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죄악을 회개하여 주시옵소서. 사역자들을 온갖 회개의 기도를 다 이 땅의 죄악을 회개, 사람들의 죄악을 회개하여 주시옵소서 막 기도를 해요. 그럼 기도 플러스 전도거든요.
아멘.
그럼 돌아올 때는 또 집에 가서 오늘 한 영혼들 아버지 다 열매 맺게 해주세요. 무디와 같은 전도사가 나오게 해주세요. 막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복음을 전하는 게 평안의 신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여러분들.
아멘.
그러니까 시간 낭비를 하지 마시고 하루에 반 시간이라도 좋고 일주일에 두 번이라도 좋아요.
아멘.
처음에 우리 일주일에 한 번 나갔거든요. 한 시간씩 했는데 그렇게라도 좋으니까 아무튼 어 저기 복음 전하는 일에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는 뭐가 있냐면은 말씀의 금이 있어요. 말씀의 금. 말씀의 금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이 모든 것이 예수님입니다. 지금 전신갑주가 우리가 예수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느님 뭐라 그랬어요? 너가 내 안에 들어. 예수님이 너가 내 안에 들어오고, 그럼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무엇이든지 다 구하는, 무엇이든지 뭡니까?
아멘.
권능입니다.
아멘.
다이너마이트.
아멘.
여러분들에게 지금 마지막 때에 다이너마이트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의 금을 가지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믿음의 방패는 뭡니까? 방패를 들어야 돼요. 방패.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좀 어리석고 우리의 잘못 판단 때문에 너무나 우리가 적들의 공격이 많아요. 쓸데없이 들어야 될 말 안 들을 말은 무차별적인 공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또 우리가 잘 지혜롭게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자들은 이 성이 여러분들을 공격해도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이 포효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붙들으면 그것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여러분들의 영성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를 다 좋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위해서, 도구로 쓰시기 위해서 우리를 간곡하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우리 목사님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따라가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한 가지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 목, 우리가 서로 서로의 죄에 너무 참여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악기를 닦는 것도 바빠요. 우리가 지금 복음 전하는 것도 바빠요. 내가 회개하는 것도 바빠요. 여러분들, 내 죄는 다 산더미 같은데 남 보고 손가락질하면 그것도 안 되고, 그리고 목사님하고 너무 가까이 해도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내가 잘못된 생각을 목사님한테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나의 잘못된 판단이 목사님한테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아멘.
그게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예, 아멘.
그래서 제가 저는 항상 생각이 무슨 생각이냐면 목회자들하고 너무 가까이 지내면 안 된다. 사, 그냥 존경하고 사랑하고 기도해주는 것을 끝내야지, 너무 가까이서 내가 목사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목사님은 누구에게 영향을 받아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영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영향을 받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올라간다는 거 있잖아요. 전부 사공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교회는 어떻게 존재하겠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사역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뒤에서 기도를 해드리고 좀 조용히 내버려 두시고, 자기 할 일들 다 자기가 하고 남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자기 죄나 열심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가고 복음의 평안을 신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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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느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